이번 주부터 속속 개학을 맞은 고삼 수험생들, 본격적으로 대입 수시 모집을 준비하게 될 텐데요. 규모는 작지만 수시 모집에서 중요한 축을 차지하는 전형이 바로 논술입니다. 수능이나 내신과는 또 다른 유형의 시험이다 보니 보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한데요. 오늘 입시의 정석에서 그 대응 방법을 자세히 알아봅니다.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논술 전형 잘 대응하는 방법, 경기 남양주 다산고등학교 조만기 선생님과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내신 성적이 조금 불리한 수험생도 지원을 해볼 수 있는 전형으로 꼽히고 있거든요. 이 논술 전형에는 어떤 수험생들이 도전하면 좋을까요?
네. 어, 대부분 수험생들은 논술 전형을 내신 성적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상위권 대학교에 합격이 가능한 전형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신 성적을 대비해서 논술 성적에 의해서 합격이 결정되는 전형으로 논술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내신 성적보다는 어, 모의고사 성적의 위치가 비슷하거나 더 우위에 있는 그러한 수험생들이 정시에 지원 가능한 대학 라인을 기준으로 수시 지원을 고민하는 전형으로 어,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또한 수능의 각 영역이 고르게 나오지는 않지만 국어나 수학에서 타 영역 대비 월등하게 뚜렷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수험생들이 지원하는 전형이기도 합니다. 논술은 단순한 글쓰기가 아니라 대학교에서 요구하는 형식에 맞게끔 제시문을 파악하고 수학 문제를 푸는 과정에 있어서도 제시문에 언급되는 모든 개념들을 활용해서 체계적으로 풀어야 되는 그러한 대학별 고사입니다.
네, 기대감만으로 도전할 만한 전형은 아니고 뭐 세밀한 대비가 필요할 텐데 이 논술 전형을 실시하는 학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어떤 학교나 학과들이 운영하고 있나요?
캠퍼스까지 포함하면 사십팔 개 대학에서 만 이천팔백삼십칠 명을 올해 논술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우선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대학교는 가천대학교로 천구 명을 선발합니다. 그 뒤로 경북대, 경희대, 인하대 등에서 사백 명 이상을 선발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논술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대학이다 보니 그러한 부분에서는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가장 적은 인원을 선발하는 곳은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로 의예과와 치의과에서만 열한 명을 선발합니다. 단국대 천안캠퍼스를 비롯해서 의예과에서는 백십이 명을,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과에서는 백육십일 명을 선발합니다. 아무래도 내신이 조금 처지는 학생들이 수학의 강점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한양대, 가천대, 경북대학교는 취업이 보장되는 계약학과에서 육십 명을 선발하고요. 또 전공 자율선택제라고 불리는 무전공에서는 유형 일에서 천이백오 명, 유형 이에서 오백육십구 명을 선발합니다.
또한 논술 전형은 대부분 누구나 지원 자격이 부여되는 일반 전형으로 선발을 하는데요. 일부 대학에서는 특별한 지원 자격에게만 어, 지원 자격을 부여합니다. 부산대학교가 지역인재 전형으로 삼십이 명을 선발하고 을지대학교는 사회기여 및 배려 대상자 전형으로 국가보훈 대상자나 다자녀들에게 지원 자격을 주어서 삼십칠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시에서는 아무래도 적은 인원을 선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교별로 지원 자격 또는 학과별로 나름 다양하게 논술 전형을 실시하고 있으니 자신이 희망하는 대학교, 학과, 그다음에 지원 자격을 판단해가지고 논술 전형 실시 여부를 파악해서 지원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글만 잘 써서 되는 게 아니고 어떤 이 뚜렷한 방향이 있는 시험이라고 짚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계열 논술 시험은 어떻게 대비하면 됩니까?
보통 인문계열학과는 언어논술, 자연계학과는 수리논술을 실시합니다. 아예 성균관대처럼 언어형, 수리형 구분해서 전형을 두 개 실시하는 대학교도 있습니다. 자연계열학과는 수학 문제만 푸는 수리논술을 실시하는데요. 경북대 자연계열, 아주대 의학과, 그다음에 경희대 의학계열에서는 수리논술과 과학논술을 병행하여 실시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수리논술은 세 문항을 구십 분에서 백이십 분 정도 해결하도록 출제를 합니다. 수능 시험이 삼십 문제를 백 분 해결하도록 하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어려운 수준의 문항이 출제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한 문제당 칠에서 구 분 정도의 시간을 들여 풀게끔 조금 쉬운 문제를 출제하는 약술형 논술을 실시하는 곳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수학 문제를 많이 출제하고 국어 문제를 조금 출제하는 형식으로 출제를 하는데요. 올해 논술을 처음 실시하는 국민대, 강남대를 비롯하여 가천대, 상명대, 을지대, 수원대 등에서 이런 형식을 실시합니다. 반면에 똑같은 약술형 논술이지만 한국공학대, 한국기술교육대학교, 홍익대 세종캠퍼스는 수학 문제만 출제를 합니다. 건국대학교 케이유 자유전공학부는 무전공으로 언어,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을 모두 선택할 수 있는 학과임에도 불구하고 수리논술을 세 문항, 언어논술을 한 문항 출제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보통 자연계열 학생들이 언어논술을 준비해서, 어, 지원할 경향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리논술은 출제 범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수리논술은 수학, 수학원, 수학투, 미적분이 출제 범위인데요. 연세대, 고려대, 뭐 경희대, 건국대 상위권 대학교는 어, 확률과 통계와 기하도 출제 범위에 포함시킵니다. 반면에 약술형 논술은 수학, 수학원, 수학투만 출제 범위로 잡고 있는데 국민대학교와 가천대학교는 미적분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인문계열은 어떻습니까?
인문계열은 언어논술이라고 했습니다. 어, 보통 세 개의 제시문에서 많게는 열 개의 제시문까지 활용해가지고 각 문항별로 요약 또는 분석, 비교 등의 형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문, 도표, 자료를 제시하는 형식으로 출제하는 대학교는 가톨릭대, 건국대, 서울여대, 세종대, 아주대, 이화여대 등이 있고요. 연세대학교는 영어 제시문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교과 통합형으로 출제하는 곳들은 경북대, 경희대, 뭐 고려대, 세종, 광운대, 단국대 등에서 구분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언어 논술은 대부분 비슷한 형식으로 출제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 상경계열에서 인문논술과 수리논술을 함께 출제하는 대학교가 한양대학교와 중앙대학교가 있으며 숭실대학교는 경제적 지식을 활용하여 정량적인 계산 능력을 평가하는 문항을 출제합니다. 또 쉬운 문항을 출제하는 약술형 논술로는 인문계열은 국어 문제를 많이 출제하고 수학 문제를 조금 출제하는 그러한 실시 방법으로 국민대, 상명대, 가천대 대부분의 대학교가 실시를 하는데요. 한국기술교육대학교는 언어 논술만 출제하는 형식으로 논술을 실시합니다.
네, 아무래도 학생부 위주 전형과는 대비 방법이 달라야 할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겠습니까?
일단 논술 전형은 논술 실시 일정에 따라서 지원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능 이전에 논술이 실시가 되면 수능 공부에 부담감을 느끼게 되겠죠. 반면에 또 그만큼 그 대학교의 충성도가 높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경향도 있는데요. 수능 이전에 논술을 실시하는 대학교들은 가톨릭대, 단국대, 상명대, 서울시립대, 성신여대, 연세대, 을지대, 홍익대학교가 있습니다. 대부분 수능 이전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수능 최저 기준을 실시하, 어, 적용하지 않는데요. 어, 성신여대와 홍익대는 최저 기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반면 수능 이후에 실시되는 시험들은 대부분 주말에 실시합니다. 보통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을 구분해서 따로따로 시험을 보는 대학교들 중에서는 문이과를 서로 교차해서 두 대학교를 동시에 전환할 수 있게끔 하는 조합들이 있는데요. 서강대, 성균관대 또는 중앙대와 한양대, 광운대와 세종대, 아주대, 인하대학교가 그 조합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논술 전형이다 보니 희망하는 대학교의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정해진 형식에 맞춰서 제시문을 파악하고 자신의 어떤 생각을 담은 요구하는 형식에 맞게끔 글자 수를 맞춰가지고 정해진 시간 내에 답안을 작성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반면 자연계열 수리논술의 경우는 어, 모의고사나 수능처럼 빠르게 해결하는 어떤 그 준비를 하기보다는 제시문에 주어진 개념들을 모두 활용하여 문제를 차근차근 정확하게 모든 과정들을 빠짐없이 잘 서술하는 그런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네, 내신 성적이 다소 부족한 학생에게 분명 소중한 기회이긴 하지만 뭐 제대로 활용하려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부터 기출문제 분석까지 꼼꼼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